각자 1인당 쓰니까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laughs>
보기 좋게 4개 중간에 모아야
아, 이게 앞에 있는 게 너무 이상해.
일부러 스타는 처음이다 거의. 그지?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이거 나가면 나 진짜 부끄러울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혼자 이렇게 앞에 놔두고
왜요? 너무 너무 좋지 않아?
어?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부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맨 위에 거는 볼살,
볼살.
볼살,
그다음에 껍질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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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우설.
우설.
이게 우설이 소 한 마리 정도가 다 들어간다고 봐요.
우설. 아, 여기가
예, 예.
아, 요렇게.
양이 꽤 많은데, 오빠?
양이 많네.
그래서 한 마리에 이런 수육이 한 2개나 3개밖에 안 나와요.
아이고.
예.
아, 한 마리에.
그래서 한정 수량이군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오늘 벌써 두 마리를 먹고 있네요.
예. <laughs>
와. 와, 국물 뭐야 이거?
국물 먹어봐야겠네.
국물 맛있지?
너무 맛있어 보인다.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 아.
국물 너무 맛있네.
수육 국물, 이건 수육 국물이 아니라 그냥,
이거 그냥 곰탕인데요?
와. 아. 형, 저희는 가도 될 것 같은데요?
가야지.
볼살부터?
볼살부터 가야죠. 볼살부터.
제일 위에 있으니까.
야, 형, 진짜 부드러워.
응? 부드러워?
네, 고기가, 와.
맛있다니까.
그냥 먹어봐야지.
응?
네, 고기가, 와.
와. 와.
형, 한 개 먹었는데 두 개 먹어도 될 것 같아.
어떡하냐. 나 이거 두 개 먹어야 돼.
이거 한 개는 너무 부드러워서.
와, 진짜 녹는다.
완전 다르지, 그 어제 지난주 거가.
고기랑 달라.
볼살도.
제일 위에 있으니까. 부드럽고 적당히 쫀득하고.
탱글탱글.
진짜 맛있다, 이거.
내 아침으로 딱이지.
네.
아, 형. 야.
정답.
형을 믿어, 대호야.
정답 탱글탱글.
형, 저는 진짜 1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저도요.
아.
저는 아까 곰탕 말하신 거, 저는 곰탕입니다 했잖아요.
역시 아침에 먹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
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 trust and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 But you only told me lies and
이게 간을 안 했는데도 딱 좋아요, 지금.
따로 뭐 아, 뜨거워서 못 들겠다.
소금 안 넣었는데도.
아,
아,
아, 국물이 너무 좋다.
Running just as fast as I can. Gonna hit the ground.
아, 얘는 완전 깔끔이고 얘는 완전 진하네.
계속 고기 넣고 더
예.
끓인 거니까.
끓였으니까. 아, 우리 저 대호도 뭐 만들어 먹고 해 먹는 걸 좋아해.
아니요, 진짜 이 국물을 진짜 내보내기가 너무 아쉬웠어요.
아, 그냥 곰탕 너무 맛있다.
아침 메뉴로 너무 좋네.
알겠습니다.
그냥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와.
나는 이것도 너무 좋은 게 너무 깔끔해.
어.
소금 1도 안 넣었어.
진짜 궁금하겠다.
이런 데는 오히려 저녁 장사 안 하고 일찍 놔도.
아, 야,
아, 진짜 맛있다.
밥을 안 좋아하는 애가 이 정도면 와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큰일이지.
너무 맛있는 거지.
솔직히 마음은요, 벌써 하나 더 말았어요. 왜냐면 국물이 너무 아까워서 횡성 한우 먹어야 되니까 참는 거예요, 형님.
아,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똑같아요.
똑같은데 더 깔끔한 거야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수육을 끓으면서 얘가 우러나니까.
맑은.
맞아 맞아. 고기 국물이 이제 좀 더 진해진 느낌이면 이거는 진짜 깔끔한 거야.
이게 깔끔하지. 잡내 없고. 그게 이 소머리가 하면 잡내 잡기가 어려운데.
응.
아,
근데 이게 밥 말고 하니까 깔끔하게 너무 좋아.
응?
제가 또 먹고 있어. 또 형 여기 이야기하면 가게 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칼칼한 거 드시고 싶은데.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얘는 다 먹었는데 아직도 김이 나고 있어.
와, 아니 근데 원기가 충전된 것 같아 진짜.
진짜네?
그러니까 김이 계속 나잖아. 너 꽤 뜨거웠을 텐데.
아, 잘 먹었다.
고기가 가위에 힘을 안 줘도 돼요.
야, 가보자. 요거 가자.
오빠 드세요.
너 먼저 가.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 가. 나 이거 갈게. 와, 진짜. 와, 진짜. 그냥 소금에. 아하하. 형.
와.
씹히는 게 없어요.
소스가 아닌데?
야.
와.
아하하. 형.
와.
씹히는 게 없어요.
이거 소스가 아닌데?
그래?
야.
와. 와. 이거 소스가 아닌데?
그래?
내가 먹었던 토시 중 세계 최강이에요.
와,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운데 육향 너무 좋고 와 진짜 내가 먹었던 토시 중에 제일 맛있다.
우와.
진짜 1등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부드러워서.
아니 근데 보통 일반적인 이건 저기 가운데 그 심 있는 데 좀 쪼개야 되잖아요.
그냥 먹어.
그렇지, 그렇지. 군요.
나 진짜 형, 죄송한데
아.
다음 거 생각 안 할랍니다. 나 진짜 형, 죄송한데 다음 거 생각 안 할랍니다.
아.
미안합니다. 저 진짜 처음 오는 횡성에 와가지고 저는 여기서 그냥
역시 믿고 먹는 주엽 새끼.
와, 주엽 새끼 중에 두끼까지 진짜 너무 좋아요.
응. 오케이.
와, 이건 뭐
기가 막히다.
이게
와.
마블링이 진짜 말도 안 돼.
야, 북도에 저 뭐, 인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야, 북도에 저 뭐, 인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꽃이 그냥
봄도 아닌데 벌써 봄이 왔어 여긴.
와.
너무 이쁘다. 간다. 형님, 와.
너무 잘게 잘랐다.
아니야, 저는 딱 이게 좋아요. 입이 작아서. 살치도 맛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 와, 와, 진짜 고소하다.
형 이거 안 쓰죠?
그냥 버터 마시는 기분.
살치가 맛이 있지 뭐 이게 거의
바로 먹지 마.
이 살치가 많이 먹으면 질리니까.
조금 다 빼놓고, 진짜 해야 돼.
레스팅해서 <laughs>
그 안에 기름이 싹 다 녹은 다음에.
와,
껍질 좀 달라고 할까요? 형 그럼 완벽하게 먹는 거 아니?
진짜 고소하다.
형 이거 안 쓰죠?
응.
그냥 버터 마시는 기분.
그냥 이렇게 덮으면 되잖아.
마늘.
레스팅. 와.
거의 러비아니 수준인데.
아, 진짜 맛있다.
와, 형 거의 다 들어가는 게 신기하다.
진짜 맛있네.
와.
맛있죠?
지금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덜 씹은 것 같아. 이거 씹을 시간이 없어.
이거 입에서 너무 빨리 없어져.
그러니까.
말캉말캉해요.
전국에 있는 맛있는 소가 여기 다 와 있나?
오빠 인생에서 top 3 안에 들어요?
탑사야 들지.
내가 먹었던 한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피자도 세 번째, 세 개나 들어?
네. 네, 저 토밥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한우 중에서.
와. 야, 이거는 형 가위질 해보니까 약간 씹히는 맛이 또 있겠다.
그럼.
아.
갈비 쪽이네.
갈비 쪽이니까.
갈비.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씹히는 진짜 감이 있어.
이제 가요?
우린 가야 돼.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게 잘라보니까,
어때? 확실히 쫄깃해요?
확실히 쫄깃쫄깃해요. 씹는 감이 있어.
육즙은요? 아이, 궁금하네.
육즙도 그대로 차 있어. 응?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게 더?
응.
이게 더 맛있어?
살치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씹는 맛이 있고 더 고소하지?
응. 네. 살치 같으면서도 좀 씹히는 맛이 있어.
그러니까 그 씹는 맛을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에 따라 나뉘는
그렇죠. 맞아요.
씹는 맛이 그런 막 질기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나 고기구나.
그게 아니라
그렇죠.
<laughs> 뭔지 알죠?
<laughs>
나 갈비야.
고기도 얹어서 먹어야 되니까. 이거 아까 전에 우리 그 생고기 먹는 장 좀 남겨놨었거든요. 나중에 먹어야 되니까.
대호 씨 또 이제 초밥 시작이네요.
자, 이게 양념이 맛있으니까 밥하고 같이 이게 또 섞이면서 좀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된장 한번 귀 올려도 좋겠다.
응.
맛있겠지? 맛있겠지?
오.
이야, 진짜 빨랐다 지금.
나 스케치가 너무 웃겨요. 숟가락 잡았다고 칭찬 들을 일이야.
자기 총을 놓치면 안 되잖아.
아, 그래서.
어. 자기 총을 놓치면 안 되잖아. 어. 와.
야, 와.
와.
진짜 부위를.
양이 다른 데 10인분이에요. 5인분만 시켰는데도.
요게 소의 췌장이에요. 요거 막창, 염통, 콩팥, 이게 소의 대동맥.
아, 대동맥 맛있겠다.
드세요. 지금요.
지금요?
지금이요?
네, 네. 지금 드세요.
생 아니에요 지금?
뭐에 찍어요?
얘만 생으로 드셔도 돼요.
아, 뭐에 찍어요?
아,
식성대로 찍어 드시면, 기름장에 찍어 드셔도 맛있어.
대동맥. 오늘 대동맥 먹고 대동단결 하겠습니다.
그냥 꼬독꼬독.
대동맥 맛있겠다 진짜.
이제 요거는 식감.
얘도 맛이 별로 없고 꼬독꼬독. 식감.
식감 좋다.
식감. 소의 혈관이에요. 심장이 움직이죠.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이에요. 그냥 생으로도 먹어요.
와, 이거 너무 좋다.
대동맥 좋다.
떡심보다 조금 부드러운 그런 것 같아요.
아, 응, 맞아, 맞아.
떡심보다는 확실히 부드럽고.
대동맥 아예 처음 먹어봐요, 저. 와, 이거 뭐야?
제가 본 곱창 중에 제일 깨끗해 보여요.
이게 1인분이에요.
와, 진짜요? 왜 이렇게 길어요?
와.
아, 돌려서.
희재는 거의 이렇게 물고 바로 먹잖아, 맞지?
근데 저희는 생곱창만 썼어요. 네.
근데 뜨거워요.
다른 집은 콩팥하고 췌장 이런 걸 안 쓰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 먹을 거.
아, 췌장은 그날 그날 거 아니면은 쓰질 못해요. 왜냐하면 얘가 효소가 분해돼요.
췌장.
녹아버려.
아,
그래서 그날 당일 거 아니면 쓰질 못해요, 얘는.
아닐 거 아니면.
췌장은 고소하죠. 연하면서 고소해요. 부드러우면서.
아, 췌장.
드셔보세요. 췌장하고.
김치까지.
김치까지.
와, 췌장은 진짜 난생 처음인 소췌장. 그전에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영화 제목도 있어요.
아, 그니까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너 췌장 먹어도 돼?
아, 췌장 한번 먹어봐요.
우와.
진짜 부드러운데?
아니, 막 특유의 그런 향이 막 심하지가 않아요.
뭐 비린 맛 하나도 없어요.
내장 같지가 않은데요?
희한하네.
췌장 좀 씹으니까 끝맛이 약간 간맛이 나요.
간 같아, 간 같아, 간.
췌장이 진짜 신기하다.
네, 췌장.
췌장도 식감도 다르고.
저는 대동맥 진짜 맛있어요.
염통은 살짝 익혀서 먹으면 소고기 같죠. 그래서 맛있어요.
염통 도전.
좀 씹으니까 끝맛이 진짜 간맛이 좀 났어. 순대 먹을 때 그 간맛
염통 맛있다.
튀어가지고.
소의 네 번째 위. 네 번째 위에서 막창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맛있다.
막장 진짜 부드러워.
질긴데요.
근데 이거 엄청 부드러운데요?
이거요?
네.
다 오늘 거라서 생물 냉장고도 안 넣고서 지금 그냥 바로 파는 거잖아요.
곱창 먹으세요?
네.
곱창 도전.
얘는 뭔가 먹어봐.
고소하다.
야, 곱창에 곱이 꽉 찼다. 야. 응. 맛있는데?
되게 고소하고 되게 크리스피, 딱 기름에 약간 튀기듯이 되면서
와, 꽉 차 있다, 꽉 차 있어.
곱창을 길게 먹고 싶다, 야.
아, 진짜 깔끔한 것 같아.
진짜 그냥 fresh 그 자체예요.
익은 걸 먹는데도 아, 신선하다고 느껴져.
네.
난 요거 먹어야지.
와, 저기 들어가냐고.
어우, 어우.
야, 이거 한번 잘라주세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딱 잘라주세요. 네 개는 제가 먹게.
어우야.
아니, 그게 다 들어가?
쭉쭉 나와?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조금 식혀놨잖아. 와, 나 희재 먹는 게, 아, 팬심으로 너무 좋아. 아, 나 지금 너무 맛있게 먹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쫄깃한 걸 씹으면은 안에서 고소함이 확
곱창 아무리 먹어도 배 안 부르잖아요.
그죠? 곱창은 물리는 거지. 밥 3개 볶아주세요.
혼밥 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응, 드셔도 돼요.
볼까, 이게.
딱 드릴까요? 자, 볶음밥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나?
한번 먹어볼까? 와.
아, 맛있겠다. 안 먹어야지.
진짜 잔열로 있겠다. 와, 곱창에 기름이 밥알 하나하나에 다 코팅돼 있어요.
저는 먹고 있잖아요. 형 안 드셔도 돼요.
코팅되어 있어. 형, 근데 살짝 매콤해요, 살짝.
아니, 그거를 푸니까 얘기하는 거는 왜 그러는 거냐? 진작 얘기해.
얘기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러네.
아니, 뭐 얘기해줘도 뭐라 그러고. 형, 저니까 이거 얘기해주는 거잖아요, 솔직히.
형, 또 삐졌어요?
안 삐졌다고!
아, 밥 먹기 힘들다, 야.
막창 올려서.
고기 하나 올려서 먹으면 식감도 잡아.
곱창 기름이 그렇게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러지?
그러니까.